오늘의 whisky 글랜드로낙 1993 빈티지 caskbottling 25년 숙성 54.1% 700ml. 가격 제가 구매할 당시만 해도 100만원 아래에 구매를 했는데 뭐 요즘 100만원이 넘어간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2일 전에 주류학개론에서 글랜드로낙 특집을 했는데 그거 낙수효과 한번 받아보려고 찍어왔습니다. 아, 주라기월드랑 주류학개론은 저희를 먹여 살려주시는 아주 감사한 분들입니다. 글랜드로낙 설명해드리기 전에 제가 좀 슬픈 과거가 있는데요. 저희 채널 초창기에 제가 글랜드로낙을 글랜도로낙이라고 했다가 야! 글랜드로낙을 글랜도로낙이라고 하는 놈이 무슨 whisky 유튜버야! 라는 댓글들에 시달린 적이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그런데
글랜드로낙, 글랜드로낙.
グランドロナック、グランドロナック。
실은 제가 일본에서 한 10년 정도 거주를 했었는데 일본에서는 이걸 글렌도로낙이라고 하거든요. 아무튼 제가 한국에 거주를 하니까 글렌드로낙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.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합니다. 아, 그 나라는 그 맥도날드도 마크도나르도라고 하는 데라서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사실 이 글랜드로낙 single cask 라인 굉장히 맛있기로 유명하고요. 이거는 single cask가 아닌 cask bottling이지만 뭐 어쨌든 비슷한 시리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맛도 보장되고 고숙성으로 한정판 느낌으로 나오다 보니까 매니악한 분들이 수집용으로 굉장히 많이들 찾는 위스키신데요. 뭐 대부분의 single cask들이 그렇듯이 까서 먹어보지 않는 한 잘 그 맛을 모릅니다. 맛이 정말 괜찮은 것들도 있고 맛이 별로인 것들도 있고요. 사실 이 1993은 그 좀 많이 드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그렇게까지 맛있다고 소문난 술은 아닙니다. 그럼에도 25년 숙성된 술이다 보니까 확실히 airing 되니까 맛이 좀 더 많이 피어오른 것 같고요. 솔직히 막 다양한 맛이 나는 건 아닌데 굉장히 초콜릿의 진한 맛과 카카오 초콜릿 있잖아요. 그리고 약간 에스프레소 같은 그런 진한 맛 많이 느껴집니다. 이건 맛이 좀 one tool이라 아쉬운데 진짜 맛있는 single cask 많습니다. 글랜드로낙.
이슬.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whisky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